옴의 법칙 실험을 실시해 보겠습니다. 니크롬선이 보이는데요. 세 종류가 있어요. 그 중에서 제일 위에 노란 단자 니크롬선을 전류계와 전압계와 그리고 직류 전원장치를 이용해서 이 저항값을 측정해 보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직류 전원장치의 마이너스 단자에서 연결된 집게전선이 전류계의 마이너스 단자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전류계의 플러스 단자에서 니크롬선의 한쪽 단자로 연결이 됩니다. 니크롬선을 쭉 지나서 반대쪽 단자는 전원장치의 플러스 쪽으로 연결이 되지요. 다시 말하면 전류계는 니크롬선과 지금 하나의 선으로 쭉 연결이 되어서 직렬로 연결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전류계는 반드시 직렬로 연결해야 된다는 것 회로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전압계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전압계는 니크롬선과 병렬로 연결해야 되겠죠? 이때 반드시 이 플러스 단자와 마이너스 단자가 각각의 전원장치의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와 연결되어야 된다는 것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회로가 거의 구성이 되었어요. 뭐만 하면 되냐면 여기에 직접 스위치를 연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실제로 스위치를 올렸습니다. 그러면 전류계와 전압계의 눈금이 움직였는데요. 먼저 전압계의 눈금부터 읽어볼게요. 자, 전압계의 눈금을 읽기 위해서는 단자를 확인해야 돼요. 연결 단자가 15V죠. 즉, 이 전압계의 최대 눈금은 15V로 읽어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현재 전압계가 가리키고 있는 눈금은 몇 볼트가 되죠? 3V. 그렇다면 이제 전류계도 한번 해봅시다. 역시 단자를 확인하니까 500mA. 즉, 최대 눈금을 얼마로 읽어라? 전류계의 최대 눈금은 500으로 읽어라. 그러면 5가 500이니까 1이면 100, 지금 현재 전류계의 눈금값은 30mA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니크롬선에는 30mA의 전류가 흐르고 또 몇 볼트? 3볼트의 전압이 걸렸어요. 그렇다면 V는 IR에 의해서 니크롬선의 저항은 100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